밤마다 소변 때문에 화장실 가느라 숙면 못 하시는 분들 계시죠? 보통 오십 대 이후부터 이런 증상이 자주 나타납니다. 자다가 두세 번, 많게는 다섯 번 이상 깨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숙면이 어렵고 낮에는 피로감이 심해집니다. 이런 증상을 야간 빈뇨증이라 부릅니다. 저희 한의원에도 일주일에 한두 분 이상은 다른 치료를 받다가 야간 빈뇨증으로 상담을 요청하십니다. 그만큼 이 증상으로 불편을 겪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그럴 때는 우선 생활관리법을 안내드리고 최소 한 달 정도 실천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그중 상당수의 분들이 실제로 도움을 받으셨습니다. 야간 빈뇨증의 원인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노화로 인한 방광 기능 약화. 둘째, 잘못된 식습관. 커피, 술, 찬 음료, 샐러드, 찬 과일 등은 방광을 자극하고 하복부를 차게 만들어 증상을 악화시킵니다. 셋째, 수면의 질 저하입니다. 활동량이 줄고 자녀 문제나 경제적 걱정, 혹은 별다른 이유 없이 잠을 설치는 경우가 많죠. 이러다 보면 밤에 수시로 화장실을 가게 됩니다. 생활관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일. 저녁에 하루 한 시간 이상 아랫배에 따뜻한 찜질을 하기. 이. 찬 음식, 커피, 음주 조심하기. 삼. 하체 근력 강화 운동과 케겔 운동 꾸준히 하기. 이렇게 생활관리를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